아가, 세상에. 야, 너 그동안 어디 갔다 왔어? 응? 아가, 이, 지금이 새벽 두 시인데? 그동안은 왜 안 보였어? 어? 이리 와봐. 내가 얼마나 찾았다고. 너 몸이 왜 이렇게 축축해? 이슬 맞았나? 야, 너 뭐, 어? 이게 왜 이렇게 촉촉하냐? 아휴, 너 이렇게 놔뒀다가 너 굶어 죽겠다. 어디다 나왔니, 아가? 거기 쳐다봐. 쳐다보지 마. 거기 백날 쳐다봐도 내가 볼 땐 올 놈이 없다, 진짜. 지금 그때가 언제야? 한, 한 달은 된 것 같은데? 우리 애기가 좋아해줬으면 좋겠네. 옳지. 가만있어 봐. 우리 친구가 까까를 좋아하나 봐. 한번 먹어, 먹여볼까? 아, 별로 입맛에 안 맞나 보다. 어이? 야, 이거, 이거, 이거를 싫어하는 개도 있다. 다 있다. 어야? 엄마? 야, 이 까까는 아무 소용이 없나 봐. 이리 와, 가자. 안 되겠다. 오늘은 내가 너를 좀 안고 가야겠다. 너 이름이 뭐냐? 세상에나. 난 주인이 데려간 줄 알았네.
지금 호두야 땅콩아, 이 친구가 누가 버렸어. 근데 오늘은 가만히 안겨있는다. 세상에 너무 힘들었나 봐 그동안. 들어가자. 야, 엄마가 빨리 와. 복질 안 하고 한 바퀴 돌라고 두 시에 나온 게, 와, 얘를 만나게 해준 거야. 빨리 가자. 내가 볼 때 가서 목욕시켜야 할 것 같아. 야, 내일이 토요일인 게 진짜 천만다행이다. 근데 몸은 왜 이렇게 축축한 거야? 응? 이슬인 데서 자서 그런가? 야들아, 얘? 저 밖에서 묶여 자는 애는 짖네 또. 호두야, 땅콩아, 친구한테 올라타면 안 돼? 알았지? 아이고, 목말랐었네. 아유, 세상에나. 얼른 들어가서 밥 먹자. 아유, 세상에 저 발 좀 봐. 난 또 주인 찾아간 줄 알았더니 얼마나 목이 말랐으면. 아이고, 세상에, 세상에 나 얼마나 목이 말랐어. 어머, 하루 종일 물도 한 번도 못 먹었나 봐. 어머, 아우. 호두야, 땅콩아, 있잖아. 엄마 여기 친구 목욕, 목욕시켜 갖고 갈게. 조금만 기다려. 알겠지? <laughs> 목욕탕에 들어왔다. 목욕하자. 아가, 이리 와. 물기를 더 닦아야 돼. 으쌰.
아유, 세상에 목욕도 순둥하게 잘하고 천하의 순둥이다. 응?
끝나고
세상에 이런 아기를.
애들 하지?
내가 발도 닦아줄게. 응? 아가, 내가 발도 닦아줄게. 어찌 어찌 발도 닦아줄게. 물기 닦아줄게. 응? 옳지 옳지. 발 들어봐봐. 옳지 옳지. 물기 닦아줄게. 어디 보자. 그냥 땅콩이 사료 줘야지. 아가, 아가, 어디 맘마 먹자. 맘마 먹자. 이거는 좀 있으면 다 말라. 내가 수건으로 한 번 더 문질러 줄게. 옳지. 맘마 먹자. 맘마. 아이고, 배 안 고파? 옳지. 배는 안 고픈가? 찜질방이다, 야, 우리 집. <laughs> 응? 이리와, 이거, 이리와, 이리와, 이거 빼야지. 코도 이리. 응. 반짝 이끄고, 잠깐만, 잠깐만. 반짝 이끄고, 줄 빼고, 줄 빼야지. 줄 빼고. 아, 봐봐, 봐봐. 옳지. 어디 나 좀 보자. 어디 봐봐. 아가, 이리 봐봐. 나 좀 봐. 진단을 좀 해야지. 물기를 완전히 좀 닦고. 어디 우리 애기 귀 좀 한번 보자. 어디 보자. 옳지, 옳지, 옳지. 우리 애기 귀랑 봐야지. 어디 귀는 멀쩡한가 좀 보고요. 우리 일단은 내일 카페에다가 너 사진 올리고, 그리고 보호소에다가 연락을 하자. 응? 이름은 뭐였니, 아가야? 이름은 뭐였어? 응? 세상에, 순두, 아이고. 너도 불편해? 일로 와봐, 봐봐, 봐봐. 내가 닦아줄게. 으짜. 물 묻은 거 다 닦자. 물 묻은 거 다 닦자. 어디 보자. 어디에 또? 여기 앞에. 앞에 물 묻은 거. 여기. 여기 물 묻은 거. 여기 물 묻은 거. 털에 물 묻은 게 불편해. 세상에나. 아까 젖은 거는 이슬 맞아서 젖었나? 아니, 너 도대체 어디 갔다 왔냐? 응? 어디 갔다 왔어? 그동안. 아니, 내가 맨날 너를 찾아서 공원을 산책했는데 도대체 어디 갔다 온 거야? 어디 보자. 약통 그릇이. 일로 와봐, 아가야. 일로 와봐. 우리 애기 귀 좀 한번 보자. 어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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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지. 우리 애기 귀 좀 한번 보자. 밥은, 왜 밥은 안 먹어? 응? 배 안 고파? 배 안 고파?
자, 강아지용 면봉으로 귀 상태를 한번 봅시다요. 응? 귀가 왜 한쪽이 꺾어졌는지 귀 상태를 한번 볼까요? 귀가 한쪽이 왜 꺾어졌는지. 옳지, 옳지. <laughs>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이리 와봐. 귀 좀 보자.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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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애기. 아이고 착해라. 아이고 착해라. 우리 애기 귀 좀 한번 보자. 옳지. 어, 어. 가만 있어봐. 음, 가만 있어. 가만 있어. 우리 애기 귀를 한번 봅시다. 살짝만 볼게요. 우리 애기 귀가 왜 꺾어졌는지. 응? 귀가 안 좋구나. 귀가 안 좋아. 염증이 있구나. 그러니까 귀가 이렇게 꺾어졌구나. 아파. 많이 아파. 그렇게 많이 아파. 그럼 자이목스를 한번 넣고요. 어, 자이목스 넣고. 자이목스 넣자. 옳지, 옳지, 옳지. 아이고 착해라. 아이고, 어, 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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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이것만 넣고. 자이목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옳지, 옳지, 옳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거, 어, 아, 어, 아야 한 거 아니야. 아야 한 거 아니야. 아야 한 거 아니야. 소독약 넣으려고. 자이목스 소독약 넣을 거야. 옳지. 아이고 착해. 아휴, 이쪽 귀가 많이 안 좋은가 보네. 그러니까 그 귀를 꺾고 그렇게 다니지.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안 넣게, 안 넣게, 안 넣게, 안 넣게. 에이. 알았어. 안 넣게. 안 넣게요. 아유, 남의 집인 걸 아네. 남의 집인 걸 알고 저렇게 하고 있다, 호두야. 아우, 쟤는 온몸이 다 아픈가 봐. 호두야, 땅콩이랑 먼저 자. 지금이 몇 시냐? 두 시 사십오 분? 오래됐네. 먼저 자. 아유, 우리 애기는 어떻게 재우지? 우리 애기, 오늘은 애기 때문에 우리 다 거실에서 자야 할 것 같은데? 호두야, 땅콩아, 우리 오늘은 거실에서 자자. 왜냐면 얘를 혼자 여기다 두면은 안 될 것 같아. 자. 길거리 생활하느라고 고단했을 텐데. 밥을 좀 먹고 자면 마음이 편할 텐데. 에휴, 이렇게 작은 생명을 누가 버렸을까나. 에이구, 피곤한가 보다. 왜? 어떻게 자냐고? 우리 여기 거실에서 자자 그냥. 여기 애기 자는 데서. 이거 호두 거 친구 좀 덮어주자. 에이그, 뭐야? 호두 털이야? 응? 길장만 하느라고 고생했지, 아가. 응. 좀, 좀 가운데로 좀 오면 좋을 텐데. <laughs> 따뜻한 이불 덮고, 포근한 이불 덮고 한번 자봐. 응? 옳지. 이렇게 덮고 자. 내가 옆에서 같이 자줄게. 알았지? 응. <laughs> 얼굴이 그렇게 이쁘진 않아도 어디 나무랄 데가 없는 강아지인데. 방이 너무 더운가? 방석을 좀 줘볼까? 이거 하나 줘볼까? 더워서?
삼십 초. 뻥 터질라 또. 그때 마냥. 으. 으. 천 개만 가. 어, 뜨거워. 미안해. 사료를 안 먹으니까 줘보려고. 혹시 먹나? 아가, 이거 한번 먹어봐. 닭고기. 응? 옳지. 여기 먹어봐. 닭고기를 싫어하는 거야? 아니면 속이 안 좋은가? 어, 닭고기를 싫어할 수도 있긴 하지만. 옳지. 하나 먹어볼까? 옳지. 배 안 고파? 만사가 다 귀찮은가? 하나만 먹어봐. 응? 냄새가 싫어? 닭가슴살 냄새가 싫어? 사료도 안 먹고 닭가슴살도 안 먹고 마르긴 전에보다 훨씬 말랐는데 고양이 사료를 많이 먹었나 아까? 일단 자자. 우리도 불을 끄고 얘가 잘 자길 기대하면서. 호두랑 땅콩이는 거기 방석에서 잘 거야? 응? 그러면 엄마만 친구랑 여기서 거실에서 잔다? 바닥에서? 알았지? 안녕. 오늘 고생했어. 땅콩? <laughs> 우리 고생했어. 호둥? 잘장? <laughs> 자시오.